마켓이야 여기. 햄틴 마켓 동부 이쪽에.
됐다.
자, 세훈이랑 지금 호텔 체크인을 한 삼십 분 후에 한다 그래서 마켓 쪽으로 일단 왔는데, 아, 과일이랑 막 이런 걸 파는 시장 같은데 여기는?
냄새나.
어, 음, 여기 밥 먹을 거야.
오빠, 밥 언제 먹어?
여기 안쪽에 한번 가서 밥, 밥 파는 데가 있는지 한번 가보고.
냄새나.
여기 완전 시장이네.
나 왜 이렇게 하얘졌지, 갑자기?
무이네 왔는데 새론이 벌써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있고, 아, 우리는 이제 푸드코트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뭐 바랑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새론이랑 같이 뭘 먹을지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가 약간 맛집 거리 같아. 푸드코트야. 어, 들어가 보자. 분위기가 좋아요 벌써. 어우, 쏨땀도 있구나 여기. 팟타이도 파네. 무이네 쪽은 에어컨이 거의 없는 것 같고 선풍기들이 이렇게 돌아가서 야외 바에서 이렇게 먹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데 매우 더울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미 야외잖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지. 무이네 와서 처음 밥 먹었는데 기분이 어때, 세로나?
더운 기분.
진짜?
아, 그리고 그렇게 맛있지는 않아.
음, 여기 뭐 맛있는 데는 아니니까.
응. 근데 베이컨은 좀,
너가 덥다 그래서 일단 빨리 아무 데나 찾아왔지. 자, 그럼 이제 호텔로 이동하자.
응.
자, 이제 체크인 시간이 돼갖고 밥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장을 보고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수영장이고요. 여기 미뇽 호텔입니다. 아, 우리 호텔은 이 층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렇게 어, 프라이빗으로 해서 우-, 여기는 우리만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너무 시원해.
예, 들어가자. 벌레 들어오기 전에 빨리.
신발은?
이 앞에다 벗어나. 와우, 시원하다. 어. 예, 여기가 옷장이고, 자, 호텔에 도착했고, 아, 여기가 일 박에 사만 원 정도로 조식 포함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문 닫아. 아, 아, 이 사람 왜 문을 안 닫아?
그래서 여긴 쪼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도 인생 신었어.
미뇽호텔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이 조그맣게 이렇게 있고 티비 있고 침대가 있고, 침대가 또 굉장히 넓네요. 예.
뭔 소리야, 저렇게 꼬맨데.
그리고 이렇게 샤워 시설, 목욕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 열리죠?
오. 예, 베란다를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갈 수가 있고요. 베란다로 나오면 그냥 이 층에 보이는 이제 수영장이고, 음, 문 닫아.
그러면 뭐가 있어요? 그렇네. 나 들어간다, 더우니까.
모기 들어와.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 이 층인데 여기를 다 우리가 쓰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양쪽하고 이쪽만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프라이빗한 공간이긴 하지만 뭐 대단한 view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긴 한데, 어, 그닥 뭐 여기를 굳이 예약을 할 필요는 없다. 예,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물론 뭐 여기 안에서 이렇게 여러 명 모여갖고 파티를 하려면 여기가 좋긴 하겠지만 그럴 일은 없고, 예, 애기랑 전 둘이 왔기 때문에, 예, 이쪽에서 이제 합니다. 이제 무이네에서 한 세네 시간 쉬다가 호텔 수영장에 이제 왔습니다.
공부를 하- 나는 쉬, 아니, 나는 안 쉬었어. 나는 공부만 했어.
어우, 자, 이렇게 새론이도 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간 뭐 브이아이피 같은 개념이어서 여기를 다 우리가 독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넓은 데들이 우리가 다 쓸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곳입니다.
나도 밀어봐. 이거를 딩가딩가 해줘, 딩가딩가.
해먹을 세련이가 지금 타고 있어요.
이렇게 딩가딩가 해달라고.
딩가딩가 조심해. 중심 꽉 잡아.
<laughs>
자, 해먹 놀이를 하고 있네요, 세련이가.
아빠 있잖아, 나 아까 이거 중심 못 잡고 내가 일어섰는데 얘가 중심 못 잡아가지고 얘가 하도 약 걸려가지고 등 부딪혀가지고 개미를 밟을 뻔했어.
음. 음. 진짜? 어, 날씨가 지금 굉장히 좀 꾸리꾸리한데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고 해가 지고 이제 수영장에 가려고 합니다.
어, 그니까
자, 미뇽 호텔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좀 추울 것 같기도 한데. 자, 일단 가보자.
더워요.
자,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괜찮네.
몸 풀고 한번 들어가 보자.
좀 진짜 조금해.
들어갔어? 자, 세련이 이제 첫 번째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박 삼 일 동안 있을 예정이고요. 수영하고 한 1시간 정도만 하고 이제 시내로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
어, 괜찮은데 아빠?
어, 거기 더 깊어. 쫙 해서 수영해. 물안경 끼고 세련아.
기다려봐.
응.
조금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도 안 했어.
어, 아빠, 내 지금 까치가 안 들었는데 이 정도야.
진짜?
어, 내가 내가 한 팔십 정도 될 줄 알았는데 눈 낮아 보이잖아, 저기서 보면.
더 깊어. 음, 점점 더 깊어져.
그러니까.
제가 지금 수영하다가 <laughs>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어, 고양이가 저기 담 위에 저렇게 되어 있고요. 와, 여기도 약간 진짜 뭔가 <laughs> 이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기분이고요.
쳐다보지 마, 기분 나빠.
쟤는 엉덩이 그만 좀 치워줄래?
싫어.
어, 무이네 왔어요. 이제 세론이랑 저녁을 먹으러 나갑니다. 수영을 한껏 하고 이제 샤워하고 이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출발. 나가.
아저씨들 파티 그만하세요. 시끄러워요.
미뇽 호텔 맞은편에 약간 라이브 바 같은 게 있나 봐요. 아저씨들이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소리가 한 네다섯 시부터 이제 들려오기 <laughs> 시작했거든요. 아무튼 재미난 곳입니다. 그 미뇽 호텔 밤 분위기거든요, 지금.
난 감기.
음, 밤 수영은 저녁 아홉 시까지 가능하거든요.
어째 뭐야? 블랙핑크 소리 나온다.
세론아 빨리 와, 조심히.
벌레 있어서.
여기는 근데 길이 되게 잘 안 돼 있어요. 그래갖고 어우, 걸어다니기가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자, 오늘 낮에 왔던 푸드코트에 도착했고 여기가 글로벌한 음식들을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세론이랑. 들어가 보자, 세론아. 자, 밤에 되니까 여러 가지 다 문이 열어갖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강아지다.
어, 그러니까.
얘는 키우는 거여서 안 무섭다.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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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laughs>
귀여워. 어. 어.
나 알러지 있어서 안 돼. 자, 일단 주문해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깨끗하게 생겼다고 해갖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식당에 오리고기를 파는 데였어요. 쌀국수집인 줄 알았는데 어, 일단
왜 왼손 왼손 할
이 면은 어우, 이 냄새나 향이 너무 강해서 입맛에 잘 안 맞는 것 같고, 이건 이제 오리 후라이 볶음면인데 새로이도 잘 먹고 있어요.
이게 제일 맛있다.
어, 근데 저 면은 진짜 맛이 어, 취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식당은 실패네요.
아, 세련이랑 지금 이제 저녁 식사를 대충 마쳤는데 오늘 거의 많이 남겼어요. 어, 제 입맛에 너무 안 맞아서 냄새랑 어, 맛이랑 어, 제가 여행 다니면서 역대급 식당인 것 같은데요. 오, 이렇게 못 먹을 줄이야. 자, 저는 미니 반새우를 먹으러 떠나겠습니다. 세론이랑. 세론아, 이동하자. 음, 반새우. 반새우 집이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요리를 해서 이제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새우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요.
Hàn Quốc.
어, 덮어갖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건 아니고 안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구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반새우가 나왔습니다. 어, 보기만 해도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이고요. 야채랑 소스까지 같이 이렇게 해줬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많이 맛.
아침 이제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식당도 이렇게 야외에 있어서 뭐 밖에서 먹는 분위기가 좀 날 것 같아요. 세론이랑 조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오케이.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분위기가 좋게끔 우리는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수영장을 볼 수 있는 좌석이고요. 지금 조식 메뉴를 시켰고 저는 초콜릿 팬케이크, 세론이는 아사이볼을 시켰습니다. 요거트 아사이볼이고요. 자, 그럼 분위기가 운치가 되게 있어요. 아침 여덟 시 반인데 지금 비가 내리면서 호텔이 약간 운치 있게 바뀌어서 여기서 이제 조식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난 여기다가 치고 있었지.
세론아, 조식 맛있게 먹자.
알았어.
엄청 새콤달콤해. 그치? 지금 낮 시간이고요. 이제 세론이랑 마사지 받으려고 이제 시내로 가려고 합니다. 로즈 스파고요. 픽업까지 해준다고 하네요. 마사지 가격은 엄청 저렴해요.
아빠, 있잖아. 여기 했으면은 난쟁이 똥자루처럼 보여.
한 만 원도 안 하는 것 같은데 한 시간에.
이거 봐봐. 아빠, 여기를 보면 난쟁이 똥자루처럼 보여. 그리고 되게 뚱뚱해 보여.
진짜?
여기를 보면.
알았어. 이제 차 올 시간 됐다. 이제 가보자. 이동하자.
아빠, 여기 서봐. 진짜 뚱뚱해 보여. 아, 진짜 뚱뚱해 보여.
음, 괜찮은데?
아니, 뭔 소리야.
가보자.
안 괜찮은데?
출발.
나는 이거 지금 흰시.
출발. 마술고 우리는. 응.
그니까.
마술고.
어, 핑크다.
어,
어, 저 핑크는 뭐야?
로즈 스파 차량이 왔습니다. 우리를 픽업해 주러. 어, hello.
핑크?
조심히 타.
핑크가 왔어요. 핑크가 왔어요. 이거 뭐?